어, 유월 이십오일 어, 묵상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세계를 위하여 기도를 멈추지 말게 하소서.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어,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시는 나의 아버지, 잊혀가는 역사 가운데 육이오의 아침을 맞이합니다. 특별할 것 없는 새날이지만 지난 전쟁의 고통을 생각한다면 아직도 그 전쟁의 결과가 현재로 남아있는 많은 분들이 계심을 기억합니다. 누군가는 희생되었지만 시간이 지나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때 자신의 삶을 바쳐 전쟁을 치른 그분들의 아픔은 더할 것입니다. 이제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없기 위하여 오히려 지난 역사를 선명하게 기억하며 돌아보는 하루 되게 하소서. 우리가 세계의 움직임을 변화시킬 힘은 없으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으니 이 나라와 세계를 위하여 기도를 멈추지 말게 하소서. 오늘도 내 삶의 전쟁 앞에 승리하게 하시고 피할 수 있는 전쟁은 피하여 화평할 수 있게 하소서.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영적인 전쟁을 주도하여 주시고 승리로 이끌어 주소서. 나의 일하는 자리에서 오늘도 평화를 주소서. 그리고 그 평화를 내가 만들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소서. 나의 참된 평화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창세기 이십일 장입니다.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본문 말씀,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선택하시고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도록 하셨습니다. 희롱받는 이삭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십일 장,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내용입니다. 이삭이 젖을 떼는 날이 날에 이삭은 이, 삼 세쯤 되었으며 하갈의 소생 이스마엘은 한 십육, 칠 세쯤, 십육 세에서 십칠 세쯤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이날에 이스라엘이 이삭을 희롱하였습니다. 바울은 이 사건을 가리켜 육체로 난 자인 이스라엘이 성령을 따라 난 자인 이삭을 핍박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어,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선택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뜻에 의한 약속의 자녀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는 육체를 따라 난 자요 인간적인 노력의 열매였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약속으로 말미암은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칠 절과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선택에 따라서 이스라엘, 이스마엘과 하갈을 쫓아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쫓겨난 하갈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에게도 역시 약속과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는 불택, 불택자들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와 해를 어려운 자와 불효한 자 모두에게 똑같이 내리십니다. 마태복음 오십, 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 또한 악인에게도 분깃을 주십니다. 요, 어, 욥기서 이십 장 이십구 절과 예레미야서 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으로 은혜를 선택, 어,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선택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바르, 어, 헬라어로는 에클로게입니다. 에클로게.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택하심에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어, 받을 만한 봉사의 큰 책임, 어, 책임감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어서 시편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시편, 어, 팔십육 편입니다. 시편 팔십육 편.
시편 팔십육 편입니다. 시편 팔십육 편은 어, 팔십육 편 일 절에서 먼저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자는 끝이 없으며 측량할 수 없을 만큼 광대합니다. 곤고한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인자는 곤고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인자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곤경 가운데 부르짖을 때, 어, 귀를 귀를 막지 아니하시며 우리가 손을 벌려 도움을 청할 때에 뿌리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여전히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분께로 담대히 나아가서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은 그분의 인자를 힘입음입니다. 경건한 자의 영혼을 보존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는 경건한 자의 영혼을 보존하시는 인자입니다. 그분은 경건한 자들의 영혼을 귀중히 여기심으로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안전합니다. 의인이 악인과 한 가지로 망하게 되는 법은 없습니다. 어, 당신의 백성을 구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동자로 경건한 자들을 지켜주십니다. 사유하기를 즐거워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는 죄인들을 사유하시기를 즐거워하는 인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죄악 중에서 죽게 되는 것을 조금 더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제, 죄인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임을 알아 교회와 성도들은 복음 전도에 모든 힘을 쏟도록 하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자 베푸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부하는 자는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응답이란 것은 reply, 부름이나 물음에 응하여 어, 대답함입니다. 또 그 대답을 뜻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자연계시, 특수계시, 어, 완전계시에 응답, 어, 응답해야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이같이 말씀은 항상 응답을 요구합니다. 어, 두 번째 단락은 팔십육 편 칠 절에서 이어서 십삼 절입니다. 주의 인자가 크시도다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의 은혜를 경험하여 아는 사람들은 주의 인자가 크고도 놀랍다는 사실을 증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응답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편 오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인자는 환난 가운데서 어떤 공기, 어, 환난 가운데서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시는 인자입니다.
어, 때문에 우리는 어떤 곤경이나 어려움에 처하게 되더라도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도움의 문이 닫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움의 문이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도를 주의 도로 가르치십니다. 주의 인자는 우리를 주의 도로 가르치셔서 바르게 행하도록 하시는 인자입니다. 주의 도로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잘 살게 되고 바르게 살게 됩니다. 주의 도로 가르침을 받지 못하면 철학과 헛된 속임수를 쫓게 되며 인생의 소중한 시간들을 허비하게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위대한 삶을 살려면 온전히 따라야 합니다. 영혼을 엄부에서 건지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영원한 고통과 괴로움과 엄부에서 건지신 것은 주의 크신 인자입니다. 그는 우리의 영혼을 건지시기 위해 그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의 대속 제물이 되어 죽게 하셨습니다. 이 같은 크신 사랑은 사람에게서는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놀라운 것이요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기이한 것입니다. 주의 인자를 모르는 사람은 절망하고 인생을 허비하다 엄부에 빠지고 맙니다. 자비라는 것은 라함 히브리어입니다. 어, 헬라어 엘레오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께서도 어, 그들과 언약을 체결하심으로써 이 언약의 사랑을, 사랑과 심판으로 이 언약을 유지, 어, 유지시켜, 유지시켜 나가십니다. 어, 다음은 시편에 이어서 예레미야서로 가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예레미야서 이십 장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 장. 예레미야서 이십 장, 이십 장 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 장은 일 절에서 예레미야서 이십, 어, 예레미야서 이십 장 어, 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어, 불타는 사명이란, 사명감이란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자의 사명감은 자기의 의지나 인간적인 모든 욕구를 초월하여 어떤 능력에 사로잡혀야만 합니다. 세상 필요를 따라 요구되는, 어, 요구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어, 라고 칠 절에서 어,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에 대한 순복, 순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필요를 따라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를 따라 일할 때 세상의 조롱을 받게도 됩니다. 그것은 나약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쳐야 합니다. 자, 어, 저들의 강포와 제압을 심판과 멸망으로 부르짖어 그 결과 세상의 적개심을 더 불러일으켜 오히려 치욕과 모욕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좌절감 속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오히려 더욱 중심으로부터 불붙는 뜨거운 열정의 소명감을 느끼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선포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어, 선포의 절대적 사명을 받던 예레미야의 뜨거운 충성과 어, 신앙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는 예레미야같이 복음 선포에 불붙는 정열을 가져야만 할 것입니다. 불타는 사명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골수에 사무치기 때문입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디아코니아입니다. 사자로서 받은 명령, an order of mission, 맡겨진 임무, 맡은 일, 미션, 맡아진 일, 미션을 뜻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이어서 시편, 어, 육십, 시편 육십구 편이 되겠습니다. 시편, 시편 육십구 편입니다. 이어서 시편 육십구 절, 육십구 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구 편은, 어, 칠 절에서 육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시편 저자의 새 모습이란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본문에서 저자는 세 가지 국면의 인간에 대해서, 어, 묘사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두 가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정죄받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시편 기자가 타인을 함부로 정죄한다고 해서 여기서 여기에 의아심을 가지는 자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는 그와 동시에 자기 자신을 정죄받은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비춰볼 때 모두 다 정죄받은 죄인입니다. 마음의 죄, 행위의 죄 등을 따져볼 때 자기 자신은 물론 남에 대해서도 당연히 분개한 생각이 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저자는 자신을 인생의 가련한 나그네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묘사하고 있지만 팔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의 집을 사모하는 간절한 열성이, 열성이 있었습니다. 구 절입니다. 인생은 이와 같이 고통하고 괴로운 가운데서도 이 저자와 같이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구원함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반영해 줍니다. 불쌍한 인간, 정죄받은 인간, 어, 그 가운데서도 구원받는 길은 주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어서 육십구 장, 육십구 장 시편 육십구 장입니다. 시편 육십구 장 음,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어, 십삼 절에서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중에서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원을 얻는 기도입니다. 본문 환난을 어, 당한 성도가 그것을 극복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구원의 진리로 응답하, 응답하소서. 육십구 장 십삼, 어, 육십구 편 육십구 장 십삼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본문에서 한 성도는 고난이 극심할 때 다른 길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 존전에 나와 구원해 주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른 것이 아닌 구원의 진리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 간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삶의 표준으로 또 삶의 양식으로 삼아 나아가야 합니다. 웅덩이에서 구원하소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웅덩이가 입을 닫는다는 것은 구원의 소망이 완전히 끊어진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와 같은 곤란에 처하여도 기도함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인생 나그네 길에 이러한 위기의 웅덩이는 수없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웅덩이가 입을 벌려 그 나그네들을 삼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십칠 절 내용입니다. 육십, 어, 시편 육십구 편 십칠 절입니다. 환난에 빠진 성도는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음으로 구원받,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시편 기자는 환난을 당하여 속히 응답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결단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비록 죄로 인하여 환난을 당할지라도 주님께 구원하, 구원을 위하여 호소하면 주님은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환난을 당할수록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림으로 응답받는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겠습니다. 호소라는 것은 appeal cry, 죄의 사정을 화-, 어, 간부나 남에게 하소연하는 것을 말합니다. 신앙적으로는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 자신의 답답하고 억울한 사정을 간절히 외치며 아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로마서 어, 이어서 신약성경 로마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입니다. 로마서 육 장, 로마서 육 장 말씀, 로마서 육 장입니다. 육 장 어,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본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사랑이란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적극적인 진술을 하며 그것에 대한 해석을 붙이는데, 특별히 육 절은 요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대한 바울 사도의 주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사랑은 죄인을 사랑하시는 사랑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심을 실제로 어, 나타내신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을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이며 보내신 것이며 사랑의 결정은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불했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구체적인 사랑의 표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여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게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내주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아버지라 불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이 그리, 어, 그리스도의 교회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이, 어, 새 인류인 것입니다. 이 새 인류가 우리의, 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목표이며 하나님은 새 인류를 통하여 찬송과 영광과 감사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시작하셨으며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랑을 주셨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아하고 아가페, 사랑과 사랑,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기본적 관계로서 애정과 충성과 책임 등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랑의 계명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에 이어서 신약성경 마태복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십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제자들이 당할 고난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무엇보다도 고난을, 고난을 당할 각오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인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요 또한 우리의 스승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어려우신 분이시요 또한 능력의 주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멸시를 받고 사람의 배청을 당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가신 길은 고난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행로도 고난의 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길은 걸어가면서 주님을 바라봄으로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어야 하겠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 자처하지만 이따금씩 사람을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심판날이 이르면 그때에는 핍박자들의 허위와 위선, 죄악 등이 드러날 것이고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의 믿음, 청결 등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을 죽이는 자들을 두려워 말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말세가 이르면 제자들에게 극한적인 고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 그러한 어려움 속에 처하더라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편 이십팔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난을 당할 때 주님께서 어려움을 당하신 것처럼 그 동참하시는, 동참, 동참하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고난이라는 것은 아나, 헬라어로는 파시, 어, 파스코였습니다. 파스코입니다. 억눌림, 괴로움, 쓰라림을 당하는 것을 뜻합니다. 좋은 의미에서 좋은 경험을 가지는 것을 나타내지만 나쁜 의미에서는 악한 것을 겪거나 악에게 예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어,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어, 이십사 절, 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어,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본문은 험난한 세상에서 주의 제자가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승리의 비결, 어, 비결인가를 알려줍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입니다.
어, 선한 싸움을 싸우라. 주님은 화평이 아니고 주, 어, 검을 주러 오셨습니다. 검은 세, 어, 싸움에 필요한 도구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악의 영이 사단과 타협이 아니라 복음으로 사람의 생명을 구하러 영적 싸움을 하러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성도들도 악의 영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악의 영들과 싸워 선한 싸움으로 승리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기는 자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계시록 이 장 칠 절과 어, 십일 절, 십칠 절, 십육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님만 사랑하라. 주님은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부모나 자식보다 주님을 어, 부모나 자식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요구하십니다. 베드로에게도 이러한 요구를 하셨습니다. 이는 주님이 먼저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목숨, 어, 목숨까지 어, 버리신 사랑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더욱 사랑해야겠습니다. 주님을 위해 목숨까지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십자가를, 십자가를 지고 어, 따르라, 따르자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만 주의 합당한 제자입니다. 각자에게는 자기 십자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벗으려 하지 말고 그것을 지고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축복에는 따, 축복에 따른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는 자신을 바치는 바른 의무감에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제자라는 것은 어, 여기서는 discipleship이라고 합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받거나 또는 받은 사람이 마땅히, 마땅히 행할 도리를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가르침을 받아 그의 뒤를 따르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대가를 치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보화, 어, 제목은 예수께서 낯을 숨기시면 만물이 떱니다 라는 보화 내용이 되겠습니다. 만물은 예수의 강명한 빛 아래서 자유를 누립니다. 얼마 전 대낮에 갑자기 구름이 먹구름이 들여오고 깜깜해졌습니다. 갑자기 밤이 된 듯 세상이 어두워졌습니다. 새들이 두려운 듯 이리저리 날아가고 고양이 한 마리가 허겁지겁 어디론가 기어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엄산한 바람이 몰아치더니 한 차례 소나기가 퍼부었습니다. 일시적인 현상이었지만 마치 예수님이 오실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하늘을 걷어버릴 수도 있고 땅을 뒤엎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웃으시면 만물이 춤을 추고 예수께서 낯을 숨기시면 만물이 공포에 떱니다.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가나이다. 시편 백사 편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만왕의 왕이신 주님, 주께서 거닐어서 저에게 명하시고 능력으로 저희를 지키심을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제 중심에 모시고 늘 기쁨에 넘칠 생활을 하길 원하오니 받아 주옵소서. 무엇보다 주와 가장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주와 함께하는 경건의 시간을 좀 더 확장하도록 노력하게 하옵소서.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주님, 비록 제가 비록 사람들의 눈에는 비천하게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저는 하나님의 위엄으로 인해 두려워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기뻐하나이다. 주님 주신 복음으로 기쁨이 충만하여 그 소식을 전하는 일을 신속히 할 수 있게 하옵소서. 대, 어, 죄 대신 십자가를 지신 주님, 제가 저의 십자가로 인해 근심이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근심마저도 기쁨이 되고야 말 것을 믿사옵나이다. 어, 믿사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주님께서 저에게 힘을 주사 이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게 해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